네. 안녕하세요. 디트로이트 모터스 디트입니다. 오늘은 2013년식 이제 그랜드체로키 디젤 차량인데요. 얘가 이제 계기판에 DPF 막힘 경고등이 들어와서 이제 손님분이 이제 찾아오셨는데요. 한번 일단 먼저 계기판에 어떤 경고등이 있는지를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 DPF 재생을 할 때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소비자분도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카센터 사장님들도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DPF 강제 재생을 진단기로도 실시할 수 있는데, 이 경우 이제 엔진 RPM이 이제 구형 같은 경우는 2011년식에서 13년식 디젤 모델들은 RPM이 3000 RPM으로 이제 쫙 올라가면서 고정이 돼요. 이 상태로 DPF의 막힘률에 따라서 20분 또는 30분 정도를 고RPM으로 계속 회전하게 됩니다. 자, 이 경우 이제 자주 발생되는 경우는 아닌데 가끔씩 엔진이 망가지는 경우가 생겨요. 여기서 엔진이 망가진다는 거는 이 엔진이 이제 고장나는 게 주로 크랭크샤프트하고 피스톤 그리고 메인 베어링 쪽에 메탈 베어링이 따라 돌아요. 이 따라 돈다는 거는 크랭크샤프트가 회전하는데 엔진 블록을 같이 이제 손상을 시키는 거예요. 이 경우 우리가 이제 엔진이 사망했다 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이제 이 엔진을 DPF 재생하다가 망가뜨린 적은 없는데, 주로 이제 저한테 가끔씩 전화 오시는 분들 있어요. 주로 이제 카센터 사장님들 전화 오셨는데, DPF 강제 재생을 했는데 엔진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냐. 예. 이런 경우가 저한테는 이제 두 번의 문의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DPF를 할 때 꼭 고객님께 엔진 RPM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몇 분간 유지할 수 있고, 이 상태에서는 엔진이 손상될 수도 있고, 안내 설명을 꼭 드리고 동의하에 고객님이 계신 상태에서 진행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계기판에 DPF 이제 경고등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예, 계기판에 보시게 되면은 요 엔진 경고등하고 Exhaust System Regeneration Required Now, 이 문구가 이제 DPF 강제 재생을 하세요 라는 이제 문구고요. 자, 이 문구를 보시게 되면은 반드시 진단기를 연결을 하셔서 DPF를 진행하기 전에, 재생을 진행하기 전에 꼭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지금 제가 이제 이 그랜드체로키 차량의 이제 전용 진단기로 물린 상태고요. 범용 진단기로도 가능합니다.
자, 저기 보시면은 PCM에 oil viscosity too low 라고 이제 문구가 이제 기록이 돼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오일 점도가 너무 낮다 라는 이제 경고 문구고요. DPF가 막히게 되면은 이 문구가 같이 떠요, 대부분이. 그러면은 DPF 재생을 하기 전에 엔진 오일을 설명을 드리고 엔진 오일을 먼저 바꾸세요. 예. 최대한 엔진을 손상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 엔진 오일을 먼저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DPF 강제 재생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엔진 오일을 바꾸고 차량을 다시 이제 DPF 재생 모드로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 다시 진단기를 연결했습니다. 자, 진단기로 연결해서 DPF 재생을 실시하기 전에 DPF가 지금 얼마큼 막혀 있는지 양을 먼저 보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PCM으로 들어가서 데이터로 들어가서 보면은 DPF 막힘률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여기 있네요. Percentage of soot mass. 이게 이제 DPF가 이제 얼마큼 막혔냐를 보는데, 이제 128%. 이게 보통 이제 90% 후반에서 이제 100% 정도 되면은 이제 계기판에 경고등이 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128%면은 상당히 많이 막힌 것 같고, 이 정도면은 아마 한 30분 정도 재생이 진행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재생이 문제없이 끝나게 되면은 이 퍼센티지가 12% 미만 정도로 이제 떨어져 있으면은 재생이 잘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올라가서 이제 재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Service Diesel Particulate Filter Regeneration. 자, 이 항목을 누르게 되면은, 자, DPF를 이제 재생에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이제 조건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쭉쭉쭉쭉쭉 하고 있어요. 다음. 자, 대략 20분 정도 걸리게 됩니다. 1000rpm으로 고정돼서 대략 20분에서 30분 동안 계속 고회전으로 돌아갈 거예요.
자, 이제 DPF 강제재생이 문제없이 잘 완료가 되었고요. 이렇게 이런 문구가 강제재생이 잘 문제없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이제 다시 데이터로 들어가겠습니다. 데이터 들어가서 아까 이제 DPF 막힘률을 다시 한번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DPF 막힘률이 이제 거의 12.5, 예, 거의 12% 가까이 됐죠. 이 상태면은 이제 DPF가 그래도 잘 재생이 잘 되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장 코드는 삭제를 하고 이상으로 DPF 강제 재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